병풀 그 성분이 들어간 그 마데카 크림이 좋더라고요. 근데 그 마데카솔 그 연고 항생제 들어가지 않은 것은 한 10,000원 주고 산 적이 있는데 어디에 뭐 섞어서 이렇게 쓰고 이렇게 해봤는데 글쎄요. <laughs> 너무 양도 작고 비싸고 효과가 있는지 <laughs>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 마데카 크림을 사서 좀 발라봤더니 오, 그 이마 그 미세한 주름이 옅어지는 걸 좀 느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병풀 이렇게 요것저것 다 사봤어요. 음, 음. 그 미스트도 사보고, 근데 요거는 추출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음, 병풀 잎수 95% 뭐 이렇게 뭐 등등 이렇게 들어있고 뭐 추출물도 들어있고 그래서 이렇게 뭐 사용법은 뭐 화장솜에 묻혀서 이렇게 닦아내듯이 해도 되고 뭐 팩 해도 되고 뭐 뿌려도 되고 이거 조금 차갑게 이렇게 세수하고 난 다음에 세안하고 난 다음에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유기농 그 병풀로 만들었다고 하네요. 향은 거의 없고요. 음, 그냥 요 색깔만 이렇게 이게 톡톡톡톡 얼굴에 이렇게 해보면 잘 스며들어요. 그래서 요거 다이소에서 구입했는데 한 5,000원? 괜찮네요. 어, 병풀 토너 이렇게 5,000원 100% 유기농 병풀잎 유동조 이동조 양이네요. 150ml 괜찮은 것 같아요. 효과가 좋겠죠? 다른 것들 뭐 병풀 들어간 거 그 뭐 크림 같은 거 써봤는데 좋더라고요. 요것도 자주 쓰면 당연히 좋겠죠? 제가 이거 어디서 봤는데 이게 뭐 호랑이 풀인가 뭐 그렇게 말하는 것 같던데. 그래서 얘 호랑이가 상처 입으면 호랑이가 스스로 이 병풀 이 이렇게 막 이렇게 뭐 뭐 이렇게 문지른다고 했나? 제가 본 그 자료가 맞을 것 같아요. 무튼 이렇게 상처 회복에도 좋고 피부 이렇게 재생력 거기에 좋다고 해서 이런 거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.